트럼프 전 대통령은 대법원이 관세를 불법으로 판결하면 미국 경제가 대공황으로 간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천구백삼십 년대 같은 대공황이 재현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그 시기에는 은행 대규모 파산, 신용경색, 실업률 이십오 퍼센트라는 극단적 상황이 겹쳤습니다. 연준의 정책 수단도 정부의 재정 대응도 지금처럼 강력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미국은 다릅니다. 연준은 금리 정책과 유동성 공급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재무부는 국채시장 안정 장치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판결이 불법으로 확정되더라도 대공황 같은 전면 붕괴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기 불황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관세 환급 부담으로 재정 적자가 확대되고 장기 금리가 오르면 금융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철강, 자동차, 반도체 산업이 보호막을 이루면 구조조정과 실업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겹치면 투자 심리는 더 위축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디플레이션 압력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면 관세 철회로 수입 물가가 낮아지면 자동차, 전자, 소비재 가격이 안정되고 기업의 원가 부담이 줄며 인플레이션 압력은 둔화됩니다. 소비 위축이 겹치면 단기적으로는 디스인플레이션, 경우에 따라 미니 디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미국이 일본식 장기 디플레이션에 빠질 가능성은 낮습니다. 임금과 서비스 가격이 여전히 물가를 지탱하고 있고 연준과 정부의 정책 대응 능력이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같은 이백삼십이 품목 관세는 여전히 유지되어 일부 산업에서는 오히려 비용 상승 요인이 남습니다. 즉, 순효과는 혼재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의 대공황은 정치적 수사에 가깝지만 현실적으로는 단기 불황과 저물가 압력이 더 설득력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결국 관건은 판결 자체가 아니라 그 이후 정책 대응과 시장 심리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